아, 다음 컨텐츠 뭘로 해야지? MBTI 인터뷰를 계속해볼까나. 우리 꼬북 스카이한테 인터뷰 좀 해달라고 해야겠다. 다다다닥 다다다닥. 꼬북 꼬북 이거 MBTI 인터뷰 좀 해줘.
다다다닥 다다다닥. 오옹 엘랑 언니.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별건 아니고. 내가 질문하는 거에 대답해주면 됨.
아, 그래? 그럼 해볼게요.
오옹 그럼 질문 시작하겠삼.
알겠삼.
이곳 인터뷰에서 사용되고 싶은 이름이 있으삼?
네, 이스 3. 팽거리. 아, 아니 팽거리 아니고 구리구리 데스. 팽구리.
아, 내 팽거리가 아니고 구리구리 팽구리님 알게삼. 팽구리는 무슨 뜻 이삼?
팽귄개 구리 졸귀탱 23. 그게 바로 나 팽구리.
아, 네, 졸귀탱 팽구리님 알게삼. 본격적으로 질문 시작하겠삼.
알겠삼.
당신의 MBT는 무엇이삼?
ISFJ.
아, ISFJ? 너가? 말도 안 돼 삼. 오나 NTP랑 완전 반대 삼. 하나도 같은 게 없으삼. 나 너 E인 줄 알았는데? 너가 I 삼.
응응 나 술 먹으면 2대 3.
아, 그치, 술 먹고 내 눈 찔렀삼 유유.
에이, 술 먹고 그럴 수도 있삼. 그 정도면 애교 3.
아, 네. 근데 너 T 아니삼?
아니야. 나 F3.
아닌데, T 같은데.
맛 3.
자, 아무튼 다음 질문. 자신의 MBT에 대해 잘 알고 있삼?
노. 누군가 물어볼 때마다 카톡창 켜서 확인하는 중 2 3.
관심이 매우 없삼. 그렇다면 자신의 성격에 대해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뭐라고 말할 수 있삼? 혹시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이삼?
크게 생각이 안 나 3.
네. 다음. 자신이 무엇을 할 때 가장 행복하다고 느끼삼?
당장 하고 싶은 걸 할 때가 제일 행복하 3.
아, 네. 다음. 반대로 무엇을 할 때 가장 스트레스를 느끼삼?
사람끼리 부딪히는 일 생기면 해결하는 게 제일 스트레스 2 3.
혹시 개인적으로 관심 가지거나 좋아하는 MBT 유형이 있삼?
MBT를 크게 관심 있어 하지 않아서 어떤 유형이 어떤 사람인지 몰라서 관심 가지거나 좋아하는 유형 없스 3.
그렇군요. 싫어하는 유형은?
좋아하는 MBT와 마찬가지로 크게 관심 없어서 싫어하는 유형 없스 3.
자신의 이상형이 무엇 23.
잘해주는 사람? 사실 그냥 일단 내가 끌리면 직진하 3.
그렇삼. 직진이라니 아이 아닌 것 같은데. 당장 내일 지구가 종말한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삼?
갑자기 종말이 왜 일어나는진 모르겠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 것 같으 3.
아, 네. 마지막으로 이 세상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삼?
없스 3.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굳이 뭐.
알게 3. 인터뷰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하삼.
구리구리 펭구리의 쿠키 영상 이스 3. 언니 근데 내 앞머리 어디 갔삼?
아, 너 앞머리 있어 3. 몰랐삼.
어 언니나 앞머리 만들어주고. 검정색 바지에 흰 신발하고 13.
그렇삼. 알게 3 기다리삼. 잠시 후 캐릭터 수정 후. 자, 앞머리 추가했삼.
뭐야 앞이 안 보이삼.
바지도 검정바지. 신발도 흰 신발. 완벽하 3 퍼펙트.
아니 이게 뭐 3.
인터뷰 참여해준 구리구리 펭구리 양 감사하삼.